네, 굿모닝 OBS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도 여야 만만 국민의힘 신주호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김민주 전 부대변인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있었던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일이 십 차 변론 기일입니다. 어, 변론 기일 추가가 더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우리 먼저 신주호 대변인님.
한두 번 정도는 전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최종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내일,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원래 어제였는데 이제 내일 변론기일이 추가됨으로써 뭐 최소 한 번 정도는 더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그거를 요구할 겁니다, 아마.
음. 예, 예, 예.
예.
우리 김민주 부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그 원래는 어제가 이제 최종 그 서로의 주장을 정리해서 발표하는 거였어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최후 변론 정도 들으면 되었는데 추가 변론기를 잡아주면서 세 명에 대한 증인 신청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내일 그 신문이나 증인 신문이 마치고 난 다음에 헌재에서 아마 한 번 정도 더 잡을지 아니면은 끝맺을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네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헌재가 내일 어, 증인 신문까지 마치고 어떤 음, 결정을 내릴지를 좀 봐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음. 네네네.
예.
일단 내일 나오는 증인은, 어, 많이, 많은 분들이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왜냐하면 지금 기존에 있던 음. 검찰 조서와 그리고 막상 헌재에서 나와 있는 증언이 많이 좀 불일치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일단, 예.
지금 현재 그 조지호 그다음에 한덕수, 홍장원은 지금 일치하고 있어요.
음.
그 대통령이 끌어내려라.
아직 한덕수 국무총리 나온 적은 없죠.
아, 근데 저 지금 국정조사나 국회에서 한 말을 보면은 세 명이 지금 맞아떨어지고 있고, 공교롭게도 한덕수 총리에 대한 그 탄핵 심판 그 재판도 헌재에서 이루어지는데 웃긴 게 내란에 동조한 거를 문제 삼잖아요, 헌재에서.
예. 음. 예.
그랬더니 한덕수 총리 쪽에서는 국무회의를 정식 걸치지 않았다. 어, 그다음에 계엄을 자기는 반대했다.
음.
어, 그래서 국무회의를 정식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식으로 음. 변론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간담회 형식이었다라고 예 언급을 했었죠.
네.
내일은 뭐라고 할 것 같으세요?
이게, 이게 내일의 쟁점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일의 쟁점이 뭐냐면 지금까지 뭐 비상계엄 선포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이것에 대해서는 뭐 반대할 분은 없다고 보고 그 다음에가 문제인 거죠.
음.
그 전후 과정이 문제인 겁니다.
맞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국무회의 의결이 있었느냐 이건데, 지금 뭐 한덕수 총리나 뭐 국무위원 중에는 자기가 보기에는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반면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나와서 국무회의의 의결을 사실상 거친 것으로 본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대통령 측에서도 그겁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국무위원들이 대통령실에 오는 게 간담회를 하러 오거나 뭐 놀러 왔느냐 이런 얘기 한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 측의 입장은 우리가 이 국무회의를 사실상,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나 뭐 일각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그냥 뭐 형식상만 갖춘 국무회의라고 하면은 의결 정족수가 확보되지 않았을 때도 그냥 통보만 하고 갔을 것이다.
음. 예.
이런 주장을 하는 건데 그렇지가 않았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의결 정족수가 채워진 다음에 거기서 대통령이 얘기한 다음에 그 비상계엄 선포를 하러 간 것이기 때문에 국무회의 의결이 있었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쟁점이 될 수가 있고, 두 번째 이제 홍장원, 조지호 이 두 분을 가지고 국헌문란의 폭동이 있었느냐 이거를 더 따져볼 것으로 봅니다.
예.
그러니까 홍장원 전 차장은 지금 두 번째 오는 거잖아요.
예, 예.
이게 굉장히 드문 일이거든요. 그 재판 과정, 예, 굉장히 드문 일인데 왜 왔느냐?
그렇죠. 처음이죠. 예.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뭐 체포해라 이런 지시가 있었느냐 그거를 따져보려고 하는 것이고, 조지호 전 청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두 분을 상대로 할 것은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었던 목적이 있었느냐, 그리고 그 지시의 주체가 누구냐, 사실상 그 명령을 하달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가려낼 것으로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내일에 있어서는 국무회의 문제, 그리고 국회의 활동을 마비시키려고 했었던 국헌물, 국헌문란 폭동의 의지가 있었느냐, 요거 두 개를 주로 따져볼 것으로 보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 아마 하나의 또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네네. 네.
사실은 뭐 거의 지금 다 나갔다고 봐야죠. 저 조지호 청장의 영상을 재판관 그 조사받았던 수사받았던 영상을 재판관들이 다 받고 인증도 뭐 즉 사본을 다 훑어봤기 때문에 증거로 채택된 거고요.
음.
사실은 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계속 각론만 얘기하고 있는데 총론적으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어야 되는 이유는 계엄의 사유가 적절치 않았다.
음.
그다음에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았고 국무위원들이 부서하지 않았다. 절차상 문제. 근데 국회와 선관위에 군대를 보냈다라는 것이 명백하기 때문에 파면되는 거예요. 이게 뭐 지시 내렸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증거 중에 하나지만 이 네 가지만으로 이 특히나 국회 선관위에 군대 보낸 거는 뭐 전 국민이 다 봤기 때문에 파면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음. 일단 요 판단이 내일 내려질 것 같은데요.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 내일 한번 변론길 요즘에 계속 이제 상황들 나오잖아요.
네.
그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얘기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 와요. 요 얘기 하나 할까요? 회유 대 회유. 사실 <laughs> 어제 그제 좀 많이 이슈가 됐던 건데 곽종근 단장 뭐 민주당에서 회유했다. 반대로 또 어젠가 그제 이제 시, 그 증언을 했던 김현태 단장은 아, 김현태 단장의 회유를 보고 민주당에서는 뭐 국민의힘이 회유했다 얘기가 좀 있습니다.
음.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씩 해주신다면 먼저 예, 김민주 부대변인.
글쎄 회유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두 사람 다. 그냥 두 사람이 평상시에 가치관, 세계관에 의해서 이야기한 거고, 아니 뭐 서로 그 이럴 수 있는 거죠. 당신이 불리한 증언했을 때 올 수 있는 인사상 아니면 여러 가지 불이익에 대해서 우리가 어, 도와주겠다. 최선을 다해서 보호해주겠다.
음.
아니, 국민 개개인에 대해서도 어, 불이익이 있을 경우 그걸 보호해주는 게 또 국회의원의 개개인의 또 역할과 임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회유까지는 아니고 원래가 그랬던 거 아닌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마찬가지로 어, 그 지금 대령 장군들이 그 육군 사관학교에서 공부했을 때 시절 배웠던 거와 지금 젊은 청년 장교들이 배우고 부사관들이 공부했던 군인으로서의 자세와 태도는 또 다르거든요.
예.
실질적으로 계엄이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위관급, 그다음 부사관급 그 군인들이 어, 옳지 않은 명령을 거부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김용현이가 중과부적이라 그런 말까지 하면서 어, 실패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니 그 어제 그 김현태 단장 그저께죠. 예. 그 증언에 뭐 오히려 국회 안에서 의원들이 폭동을 좀 유도했다 뭐 이런 발언까지 있어서 좀 논란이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누구의 말이 더 신빙성이 있느냐, 전 이거를 좀 따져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예.
그러니까 곽종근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실상 계엄 사태 직후에 국회에 나와서 그런 증언들을 한 거고, 또 그 전에 뭐 김병주 그리고 박선원 의원이었죠.
예.
그분들과 유튜브를 진행하면서 뭐 의원 요-, 요원 뭐 그런 얘기를 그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그런데 곽종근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이야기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듣고 김현태 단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증언, 누구의 진술이 더 신빙성이 있느냐라고 따져봤을 때 저는 곽종근 그 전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신뢰를 잃었다 이렇게 봐요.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뭐 사실 그 국회나 이런 데서는 그런 소문이 돌았습니다.
음.
뭐 군인들, 특히 그 뭐 장군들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국방위에 속해 있는 의원들에게 전화를 걸고 있다. 서로 간의 소통이 굉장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왜? 정권이 바뀔 것이기 때문에 어디에 줄 설지를 고민해라. 그런 연락들이 많이 오고 간다라는 소위 지라시죠. 그런 것들이 많이 돌았습니다.
음. 예.
게다가 지금 뭐 나오는 이야기들이 민주당 의원들이 곽 사령관한테 상황이 끝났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지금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말이 더 국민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납득이 될 수 있을지는 저는 뭐 명확하다고 봅니다.
음. 음.
곽종근 전 사령관의 진술이 많이 오염됐어요.
음. 아니 칠공칠 김현태 단장 헌재 증언 증인으로 나와야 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김민주 <laughs> 부대변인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유, 뭐 저 그 양반 뭐 그 저는 개개인의 가치나 뭐 그 자기네 살려고 하는 발언과 행동들이기 때문에 저는 뭐 곽종근을 비호한다는 우리 민주당의 일부 사람들도 저는 옳지 않다고 보고요.
필요하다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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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판을 정식으로 받고 죄가 있으면 죄를 받아야죠. 벌을 받아야 되고, 마찬가지로 김현태라는 사람도 처음에 뭐 그 용산 앞에서 눈물로 이건 다 자기, 자기 잘못입니다.
음. 예, 예. 음. 음.
부하들은 죄가 없습니다. 뭐, 뭐 사령관 뭐 이런 탓 안 하더니 요새 조금 저 분위기가 저 뭐 저기 극우 집회가 좀 많으니까 인원수가 많은 것 같으니까 좀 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안 되죠.
음.
그 그분이 오히려 그때 저 눈물로 호소하는 영상 봤을 때도 많은 또 민주당 지지자들이 어우 양심 고백했던 했는데 저는 안 믿었어요. 왜냐하면 그 양반이 그 외람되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어떤 관계인지 저는 들은 게 있기 때문에 어, 안 들, 믿지 않았어요.
음.
예, 결국에는 또 역시 원래대로 갈아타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저는 이 두 사람의 어떤 지금 현재 모습보다는 수사나 재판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죄와 벌을 받아야 된다.
음.
아.
알겠습니다. 내일 십 차 변론 저희가 보고 또 다음 주에 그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제를 조금 바꿔보면 이제 탄핵 심판 절차 계속 이어지고 이제 거의 뭐 막바지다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조기 대선 얘기도 이제 나옵니다. 물론 여당에서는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지만 지금 뭐 각 당의 분위기 좀 어떤가요? 일단 뭐 김민주 부대변인 여쭤볼까요?
글쎄요, 뭐 아직 저희 민주당에서 조기 대선을 준비하거나 이런 분위기는 좀 서로가 조심하는 분위기예요.
음.
왜냐하면 지금 국민들이 원하고 나라의 경제와 민생을 생각하면 지금 빨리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정을 안정화하는 게 더 우선이다. 그래서 지금 당의 여러 가지 행보들도 경제와 민생 추경에 집중하고 있는 게 맞고요. 지금 저 트럼프가 자동차 이십오 퍼센트 그 우리나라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 올리겠다고 하는데 우리 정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예.
차관보만 달랑 보냈고요. 그럼 오죽하면은 현대차 그 정 회장이 그 트럼프 아들 만나러 갔겠어요.
음, 기업 측에서 움직이고 있죠.
지금 예, 예.
예.
상황이 이런 상황이니까 빨리 나라를 정상으로 돌리고 윤석열을 파면하고 경제와 민생을 챙기는 게 더 우선이지 조기 대선 분위기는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어제 무슨 보도 보니까 그 뭐죠? 임종석 예전 실장과 이재명 대표 이제 뭐 올해 말, 아, 이번 달 말쯤 뭐 만남이 있을 수도 있다 이 얘기 나왔거든요.
네. 김경수 지사, 그다음에 임종석 실장, 그다음에 김부겸 총리 순차대로 만나기로 했고요.
음. 예, 예, 예.
일단 김경수 지사 만났고 지금 현재 임종석 실장과 김부겸 총리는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뭐 항간에 떠도는 비명과 친명의 뭐 이런 연정 뭐 아닌가 요런 이렇게 뭐 화합 아닌가 <laughs> 요런 이야기들 나오던데 알겠습니다.
아, 민주당은 원래 하나죠. 네.
국민의힘도 뭐 예전부터 먼저 이제 그 대권 주자들 얘기 나왔지만 지금 상황은 좀 어떤가요? 그 내부에서 의원들끼리 그런 얘기 좀 하나요? 뭐 누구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알기로는 겉으로 사실 뭐 탄핵을 염두에 두고 조기 대선을 준비하는 것은 이제 도의상 맞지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뭐 겉으로 말을 꺼내기는 힘든 측면이 있죠.
음. 예. 음.
그것은 뭐 민주당도 조심스러운데 하물며 정부 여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은 얼마나 더 조심스럽겠습니까? 그렇지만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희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봤을 적에는 대통령이 탄핵되어서 어, 조기 대선이 치러질 수 있다라는 상황까지도 저희가 염두에 둔 다음에 조기 대선을 준비해야 된다고 좀 봅니다.
음. 음, 뭐 구체적인 움직임들은 없어요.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일단 한동훈 대표 다시 좀 어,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음. 한동훈 대표가 이제 다음 주에 책 출간을 하면서 어, 국민들께 이제 뭐 그동안 입장에 대해서 소상히 밝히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시간을 가지실 것이라고 봅니다.
예. 그 뭐, 음. 음.
예.
예, 예. 오히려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는 그런 것과 좀 선을 긋고 헌재와 선을 긋고 뭐 민생 챙기자 어제 권성, 권성동 대표가 그런 얘기도 했는데 내부에서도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어떤 건지.
네. 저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민생을 챙기자라고 하는 게 탄핵을 대비한 거라고 봐요.
음. 음.
왜냐하면 이게 타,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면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뭐 보통 각 당의 경선이 한 삼, 사 주 내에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공식 선거운동이 한 삼 주 정도 진행이 돼버리면 시간적 여유가 많지가 않습니다.
음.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민생 정책을 발표할 필요가 있어요.
예.
저는 그것이 뭐 정부 여당으로서 민생을 챙긴다 그 대의적인 명분은 있습니다만은 그 속에는 조기 대선을 어, 한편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지난주에 저 오세훈 시장이 국회 뭐 토론회 왔는데요.
예.
개헌 토론회. 예.
장난 아니었어요.
음.
뭐 한 오륙십 명 의원들이 와서 뭐 거의 대선 출정식 같았어요. 뭐 오세훈 뭐 외치고 연호하고 박수하고.
음.
그래서 겉으로는 대통령 파면을 반대하는데 이미 조기 대선이어서 대권 강력한 후보들한테 붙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예, 예. 예, 예.
네.
이게 뭔가 또 제이의 플랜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양당에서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네.
요거 관련해서 한 가지 좀 얘기를 나누자면 개헌 얘기도 사실 좀 나오고 있거든요. 예. 내부적으로는 좀 어떻게, 왜냐면 지금 뭐 다 찬성하는 것 같더니 또 반대 입장 표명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먼저 김민주 부대변인.
저는 개헌론자입니다.
음.
특히나 이제 최근에 직접 민주주의가 크게 많아지면서 직접 민주주의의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 양극단의 지지자들이 과격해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직접 민주주의 시대에 어, 맞는 개헌을 해야 된다. 즉 자치와 분권 개헌을 해야 된다는 거는 끊임없는 제 개인적 소신이기도 하고 민주당의 어, 뭐 비전이기도 한데, 다만 이제 개헌 얘기만 나오면 항상 여야가 자기네 상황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요.
음.
예를 들면 뭐 외람된데 저희 민주당이 소수당이었을 때 어, 문재인 정부 초기 때는 저희가 개헌안을 적극적으로 하다가 어, 그때 총선에 다음 총선에 대승했을 때는 또 개헌 얘기가 슬그머니 들어갔었거든요.
예. 음.
그다음에 또 그 그때는 또 국민의힘이 개헌하자고 막 그랬어요. 그러다가 윤석열 대통령도 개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했는데 대권 잡자마자 대통령 되시자마자 개헌 얘기 또 쏙 들어갔거든요. 그다음에 요새 또 다시 개헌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야가 정치적 이불리를 따지지 말고 요번 대선에는 어차피 대선 과정에서 개헌 이야기가 주요 그 뭐야 질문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국민들의.
음, 예.
그래서 요번 기회에 잘 좀 대선 과정에서 개헌에 대한 여야의 어, 좀 큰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게 남은 되고 나는 안 되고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데, 어, 그래도 오세훈 지금 서울시장은 좀 찬성하는 입장 아닌가요?
<laughs> 네.
국민의힘 안에서?
예, 오세훈 시장도 찬성하고 제가 볼 때 개헌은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여야 할 거 없이 정치권 전반적인 공감대가
예. 음.
그렇죠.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가 이제 문제죠. 개헌을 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음.
개헌의 방향에 대해서는 좀 이견이 있습니다. 뭐 대통령 중심제로 갈 것인지 의회 중심제로 갈 것인지, 뭐 분권의 정도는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 지방 자치단체의 권한은 어떻게 보장할 것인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세한 것들은 이견이 있지만 개헌 자체에 대해서는 지금 모두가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뭐 대선이 치러지든 안 치러지든 어 빨리, 하루 빨리 이제 팔십칠 년 체제를 종식할 필요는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예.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흘러갈지 많은 분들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요 얘기 하나만 좀 해볼게요. 이재명 대표 어제 그 에스엔에스에 특정 프로그램에 대한 좀 안 좋은, 예, 뭐 악의적인 프레임 얘기.
어, 저 못 봤는데.
아, 못 보셨어요?
예.
아, 요게 조금 하나가 올라와 있었는데 혹시 신주호 부대변인 그 관련 얘기 하나 뭐 <laughs> 하실 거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 김현정의 뉴스쇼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을 올렸다가 삭제를 했어요.
음.
삭제를 해놓고 뭐라고 그랬냐면 뭐 실무자의 착오 때문에 그랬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참 그 대통령을 하겠다는 분이 그렇게 옹졸한 시각을 가져서 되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라고 하는 거는 이래야 됩니다. 자신한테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언론도 있으면 그 언론에 대해서도 굉장한 수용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그동안 어땠습니까? 이천십팔 년에 경기도지사 당선됐을 때 그 당선 직후에 언론 인터뷰 기억하실 겁니다.
음.
모든 국, 예, 모든
엠비씨.
예, 예.
국민들께서 기억하실 겁니다. 이재명 대표한테 계속해서 좀 불리하고 이재명 대표에게 비판적인 질문들이 엠비씨뿐만 아니라 그 전에 나왔었어요.
음.
각종 매체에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 당시에 경기지사 후보였죠. 이재명 당시 후보가 당선됐을 때 또 이런 질문하면 나 이제 이거 안 할 거야 그랬는데 그 질문을 한 거죠.
음.
때마침. 하, 하자마자 뭐 잘 안 들립니다 하고 바로 빼버린 다음에 안 해.
예, 예.
이렇게 바로 끊어. 굉장히 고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음.
언론에 대해서. 그랬던 분이 지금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저는 그 본질은 어디 안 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음,
음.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거나 국가의 주요한 정치 지도자가 됐을 때 얼마나 언론을 탄압할지, 얼마나 국민 목소리를 억압할지가 저는 이번에 또 한번 드러났다 이렇게 봅니다.
음. 라는 예, 얘기.
여기에 대해서 변명을 하자면 뭐 저기 그 보도 잘못했다고 기자들 한 언론사 비행기 안 태운 거보다는 덜한 <laughs> 거였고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 이재명 대표 비서진의 에스엔에스 관리법은 제가 좀 알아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실제로 뭐 예전에 뭐 고민했던 것들을 안 올렸던 거, 이게 지금 몇 년, 몇 개월 전이잖아요. 이 내용을 보니까 지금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그때 저 이게 당장 요즘의 글이 아니고 한 수, 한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 전에 그, 어, 관련돼서 어, 저 박성민 대표가, 저도 기억이 나요.
음. 예, 예.
이 방송을 들었던 박성민 대표하고 김현정, 어, 진행자가 대화 나눈 것들 저도 귀에 거슬렸었어요.
예.
그때.
음.
어, 굳이 이렇게까지 양비론을 하면서 이재명 대표를 공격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했던, 어, 구절이 있었는데 한 일 년 가까이 된 거였는데 그때 뭔가 저장했던 것들이 어, 실수로 올려진 건 맞다.
예, 예. 음.
어, 그건 맞고요.
음.
이재명 대표 비서진은 옛날 성남시장 시절부터 누가 이게 이재명 대표가 올렸는데 비서진이 볼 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대표실에서 비서실에서 이거는 내리고 대표한테 후보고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 그거는 뭐, 어, 실제로 시스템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예, 그랬을 것이다.
예.
예, 그거 있는 그대로 믿어도 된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저희도 뭐 이런 관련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어제 올라왔던 내용이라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여야만만 함께했습니다. 이제 내일 있을 십 차 변론과 함께 또 어떤 이야기들 나올지 저희가 다음 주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김민주 그리고 국민의힘 신주호 부대변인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